Two, one.
마지막에 무릎 밀려와야 돼. 하나, 둘, 셋, 꽉! 어, 한 번 더 준비. 뭐, 다시 한 번. 될 때까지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꽉!
오! 선물 받아야 서연아, 선물, 선물.
되는데.
금 열 돈.
금열돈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마음이 단단해지는
어.
와!
오!
와, 힘 좋네. 야, 화이팅 하자.
아니, 뒷정리, 뒷정리까지.
야, 화이팅. 아니, 아니. 오, 야, 칠 초 안 해. 자, 됐다. 하나, 둘, 자, 귀 한번 준비되면 치면 돼. 콧박자 힘 줘야 돼. 자!
오!
내 주먹이 잘했어.
<laughs>
잘했네.
화장실 갔다 올 거야.
어디 갔다 와?
자, 왼발, 오른발 앞에, 왼발 앞에, 오른발 뒤에. 자, 준비. 기억 다 붙이고. 자, 시작.
우와!
일로 와, 어디로 와, 선물 받아가지고.
<laughs> 와, 대박.
아, 나 서희 때리면 안 돼. 아니, 그걸로 한 다섯 명이
야, 내 서희한테 까불지 마. <laughs>
오,
짱 하면서 등짝에 때리면 찢어지겠어.
좋아요. 안녕. 아, 알겠지? 자, 왼발 앞에. 왼발 앞에. 격파물 옆에다 놓을 거야. 오른발 뒤에 놓고. 자, 내 주먹을 귀 옆에 붙여서 때려봐. 따라해봐. 다 같이 따라해봐. 귀 옆에 붙여서 팔꿈치, 오른, 오른 무릎이 땅바닥에 닿으면서 팔. 알짱이야.
자, 넘어가봐. 자, 많으면 다칠 수가 있어. 준비. 시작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.
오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하나, 더 빠르게. 힘있게. 그렇지.
오!
잘하네. 오, 좋아.
자, 웃으면서 제가 지금 사진 볼 겁니다. 다 웃으셨는지. 자, 웃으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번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목소리 제일 크신 두 분은 뒤에 있는 경품.